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이 막았던 요소 곧 국내 반입, 두세 달 사용 가능, 중국이 요소 수출을 재개하는 이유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 이것으로 시작되었던 요소 대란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전력조를 통해 벌이면서 전 세계를 인플레이션의 공포로 몰아넣더니 이번에는 한국을 향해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은 드디어 한국 기업들이 중국 측과 계약했던 물량에 대해서 수출 제한 해제를 통해 요소가 국내에 곧 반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볼 내용, 중국이 막았던 요소 곧 국내 반입, 두세 달 사용 가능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교부는 10일 날 중국산 요소 수입 절차의 조속한 진행을 위해서 다양한 채널로 중국 측과 소통했다라고 하면서 우리 기업들이 이미 계약한 물량 18,700톤에 대한 수출 절차가 진행될 것임을 확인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내용은 다양한 채널로 중국과 소통했다라고 하는 측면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주고 중국 측과 얘기를 했냐? 이것도 궁금해지는데 좀 그것은 시간이 지나봐야 되겠죠. 그 내용에 대해서 소식이 들리게 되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중국 현지 공관은 우리 기업들이 수출 전 검사를 신청한 일부 요소 물량의 검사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수출 검사 신청 물량은 7,000톤가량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중에 물량 중 얼마의 물량이 검사가 완료되었는지는 아직 확인이 되지 않고 있죠. 기본적으로 자동차용 요소수의 요소 함량은 30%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요소 18,700톤이 들어오게 된다면 이 30%의 요소 함량을 가지고 56,100톤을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요소가 계획대로 차질 없이 들어오게 된다면 한국에서는 이 요소수의 물량을 가지고 한 2, 3개월가량은 버틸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거죠. 최근 중국은 전력쇼를 획책하면서 석탄의 사용량이 줄게 되자 석탄에서 부수적으로 생기는 요소 물량이 부족해졌고 이를 빌미로 한국의 요소 수입을 통제하였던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해관 총서는 10월 11일 수출 검역 관리 방식을 변경을 했고 별도의 검역이나 검사 없이 수출이 가능했던 요소 등 29개 품목에 대해서 10월 15일부터 반드시 검역을 거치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외교부는 중국으로부터 요소 수입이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외교 채널을 포함한 다양한 경로를 통해 긴밀히 협의를 지속하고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의 요소 반입이 막혀서 국내 물류망에 비상이 걸린 것이죠. 요소는 디젤 화물 차량의 운행에 필수적입니다. 디젤 화물 차량의 운행이 만약 중단이 된다면 한국 내 산업이 모두 마비되는, 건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화물차들이 다 움직이죠. 지금 구급차, 앰뷸런스, 소방차 모든 차들이 다 유로 6, 유로 5 이렇게 하면서 요소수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까지 벌어지게 된 것이죠. 이것이 이번 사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요소수의 수입을 통해서 2, 3개월가량은 안정적으로 될 것이다. 제 생각은 지금 한참 동안은 2, 3개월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될 것이다 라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 그리고 왜 중국이 요소 수출을 허용을 했느냐, 그 배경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중국이 석탄을 산시성과 내몽골 자치구에서 더 많은 석탄을 채취하기 때문이죠. 이것을 이용해 석탄 발전소를 돌리는데 부수적으로 생기는 부산물인 요소의 양이 이제는 조금 넘쳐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다시 수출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이 언제까지 석탄 발전소를 운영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그 가장 큰 이유가 그 탄소 제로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요소 공급 다변화를 고민해야 된다는 입장이 되겠죠. 중국은 2030년까지 탄소의 정점을 찍고 2060년까지 탄소 중립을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중국의 탄소 중립 선언한 이후 부족한 전력을 메우기 위해서 대규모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 언젠가는 중국에서 들어오는 요소의 수량이 0이 되는 날이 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때가 돼서 준비하면 너무나 늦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이번 사태가 오히려 우리나라에게 요소 물량에 대해서는 약이 되었을 것이라고 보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한 점, 요소라는 것이 농업용 요소와 그 산업용 요소 이 두 가지, 특히 자동차용 요소는 산업용 요소로 들어가는데 이 농업용 요소로 요소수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측면이죠. 우리나라는 현재 중동지방과 중국에서 대부분 요소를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죠. 중동지방에서는 석유나 천연가스 생산의 부산물로 요소가 만들어지고 있고, 중국에서는 석탄 분해의 부산물로 요소가 추출되고 있습니다. 요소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수분을 빨아들여서 돌처럼 딱딱해지는데, 중동지방에서 들어오는 요소는 요소에 코팅을 해서 딱딱해지지 않고 수분을 빨아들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코팅을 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중동지방에서 들어오는 요소는 비료용으로 사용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중국에서 들어온 요소는 코팅을 하지 않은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순수 요소로서 자동차에 들어가는 요소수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코팅된 요소로는 자동차 요소수를 만들면 차량에 들어가는 그 요소수 자체가 차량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농업용 요소로 차량용 요소수를 만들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차량용 요소수를 만들려면 코팅되지 않은 요소를 수입해야 하고, 이러한 이유로 근거리에서 생산되는 요소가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절대로 중국을 믿지 말아야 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현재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희토류와 제품들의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전력쇼를 통해서 생산이 줄어들게 되면서 수요와 공급의 특성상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 되면서 제품들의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중국이 전력쇼를 했던 두 가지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전에 제가 계속 이야기해드렸죠. 미국과의 계약에 의해서 지금 했다. 미국에게 잘 보여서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행정부 때 걸어놓은 이러한 그 고관세, 이러한 것들을 중국의 제재를 풀어주라 라고 계약을 해서 했던 것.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중국 내 물품 가격의 현실화. 왜냐하면 중국 내에서 그 산업 수준이 올라가고 사람 사는 수준이 올라가고 있어요. 물론 여기는 약간의 함정이 있는데 전체적인 GDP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서민들이 사는 삶은 여전히 힘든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점점 가격이 오르고 인건비가 오르는 지금 현 상황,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제품 가격의 현실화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제품 가격을 끌어올리려면 쇼를 한번 해야 되죠. 이 쇼를 한 것이 전력쇼입니다. 그러면서 제품의 가격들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중국 의존적인 제품에 대해서 수입 다변화를 실시해서 안정적인 기업 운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이 우리나라에게 그 요소수 절단 문제, 이것에 대해서 몇 가지 제 의견이 있는데 다시 그거는 설명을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이번에는 요소수가 통관이 곧 될 것이다. 이것으로 통해서 2, 3개월 안정이 될 것이다. 2, 3개월 안정이 되면 계속 받을 것이냐? 제 생각은 계속 받는다의 한 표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발전소를 계속 돌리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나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이 화력발전소가 항상 되는 것은 아니고 이제 원자력 발전소의 전환, 이 손바뀜의 상황에서 지금 탄소 배출이 많은 원자력 발전소나 다른 탄소 다량 배출 기업들의 퇴출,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맞물리면서 지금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